자, 그 다음 농지연금. 이십 번에 뭐 농지연금 봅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농지연금은 나 월 삼백만 원 받아야 되겠다 딱 하세요. 또 힘이 있으면은 부부간에 육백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자, 돈이 일억 있습니다. 일억 있으면은 농지연금 하면은 월 백만 원 나와요. 내가 볼 때는. 삼, 삼억 있으면 삼백, 이억 있으면은 이백, 사망할 때까지 부부가. 그럼 괜찮은 거죠? 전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가 낙찰 받아가지고 월세 평생 받는다고 쉽지 않아요. 특히 우리 상남도 보면은 상가 막 죽을 맛입니다, 지금. 그죠? 거의 반 이상이 공실이고, 월세도 뭐 육 개월 들어오다가 일 년 쉬비고, 그죠? 그 다음 삼 개월 들어오다가 이 년 쉬비고, 이러면은 상가가 참 재미가 없어요. 어, 그런 상가가 많은데, 연금은, 국가수준 연금은 정확하죠? 자, 지난번에 물어봤어요. 자, 일단 조건 한번 봅시다. 가입 조건은 만 육십오 세인데, 여기 써놨죠. 이천이십 년의 경우에는 이제 육십오 세인데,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지금 요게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직 법 개정 안 됐는데, 만 몇 세요? 육십 세로 지금 곧 수용될 겁니다. 법 개정이. 육십 세가 되면은 이제 연금을 준대. 농지연금을 줄 수가 있대요. 연금을 줄 수 있대요. 그래서 지금 이건 곧 수-, 개정될 거고, 조건이 오 년 이상 농사를 지어야 돼. 이거는 과거 오 년 있어도 되고, 좌우좌한 이 년 플러스 삼 년. 자주 과거에, 어, 농지원부가 쉽게 말하면 오 년, 오 년 있어야 되고, 지난번에 보니까 농지원부 없으면 어찌 되느냐? 없으면은 이장의 확인서 또는 동네 주민 두 명 이상의 확인서로도 가능한 거로 나 그래 알고 있습니다. 확인서, 확인서 받아가지고. 자, 물어보세요. 농어촌 공사에 경남 창원지사 물어가지고 이장의 확인서 농정부가 없는데 사실 나 농사 지었어. 근데 이장의 확인서 해주겠대. 그럼 가능한 이야기고, 그 다음에 어, 동네 사람이 두 명 이상이 사인해 주겠대. 농사 지은 오 년 이상 지었다고. 그래도 가능하다. 지금 그렇게 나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오 년 이상 여기는 중요한데 꼭 농정부가 있어야 되느냐. 그게 없으면은 공오오 해갖고 전에 어디죠?
농어촌공사, 한국농어, 각 지역에 한국농어촌공사의 지사가 있어요. 뭐 창원지사 이런 겁니다. 어, 전화하시면은 담당자 나올 겁니다. 농지연금 담당자 찾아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가능한지. 어, 일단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상 농지 한번 봅니다. 대상 농지 해놨죠. 지목이 전답 가수, 누가 물어보더라. 목장 농지는 지금 없어요. 이게 지목에. 임야, 목장 농지는 일단 안 됩니다. 탈락입니다. 일단 지목이 전답 가수원으로서, 어, 가수원으로서 되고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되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이 년 이상 보유. 경매나와 살받고 바로 안 됩니다. 일단은 이 년 지나가야 돼요. 이 년. 그 다음에 어, 상속받은 거는 막 그대로 아버지 농사지은 거를 넣어, 넣어줍니다. 대상 사업자의 주소지를 기준해서 내가 주소지가 있는데 담보농지가 소재하는 연접하든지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들어오든지 해야 되겠다. 자, 예전에는 이제 막 창원에서 저 파주 낙찰 받고 바로 했거든요. 근데 그게 바뀌어가지고 파주 안 되고 창원에 연접. 그러면 이제 어, 창원시 연접 그러면 이제 고성군, 함안군, 뭐 어려, 어, 어려는 안 되고 창녕군 뭐 이런 데, 이런 데 됩니다. 김해시 이런 데 농지는 된다. 그 다음에 자, 그럼 물어보자. 설정이 십오 퍼센트 미만인데 올해도 바꾼대. 올해도 삼십 퍼센트 바꾼대. 대출이 가격의 삼십 퍼센트 이내면은 가입이 된대요. 그럼 농지가 여러 일억이다 그러면 삼천만 원 이내 대출이 있으면은 자, 일단은 신청이 된다는 겁니다. 어, 올해까지, 작년까지는 십오 퍼센트인데 올해는 이제 바뀌는 것이 나이가 육십오 세에서 육십 세 대출도 어, 삼십 퍼센트까지 있으면은 막 가능하다. 그건 일시불로 이제 땡겨 쓸 수가 있으니까 농지에서 이제 그런 겁니다. 자, 한번 물어보자. 그러면 이제 이 주소도 연접 삼십 킬로미터 막 얘기 나왔는데 농지는 받고 서울로 주소를 옮기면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일단 받고 나면은 상관없어. <laughs> 한국 사람은 자, 농지는 받고 나서 농사 안 지으면 문제가 있죠. 당연히 문제가 있죠. 연금 받고 나서 주소를 바꾸면 될까 안 될까? 그까지는 추적 안 하는가 봐. 일단 받을 때 그때 중요한 거 설정을 전에 우리 수학에 보기엔 한 칠억 받았는데 설정을 한 십팔억 하더라고. 그죠? 감정이 칠억이 나왔는데 설정을 한 십팔억 하더라고. 건전한 일 순위 설정을. 농어촌 공사에서 일 순위 설정을 해버려요. 해가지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은 경매 넣어가지고 환가하겠다 말입니다. 그죠? 여러 부부가 다 죽었다. 두 사람 다 사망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해야 되겠죠. 그거를 이제 경매를 진행해서 이제 정리를 하는데, 근데 부부가 다 백수로 살았어.
안 그러면 이제 남편이 뭐 칠십 살 죽고 와이프가 백이십 살 살았다. 삼백만 원 받다가 십 분 다 빼고 줍니다. 주는데 너무 많이 받았다. 뭐 두 배, 세 배 상관없어요. 너무 작게 받았다. 아, 맡기고 그 다음에 죽어버렸었어. 교통사고로. 그러면은 자식들한테 상속 그대로 나가줍니다. 주판 나가지고. 근데 많이 받는 게 좋겠죠. 앞으로는 백오십 살까지 살면 됩니다. 제외농지는 뭐 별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경매 낙찰 받은 사람은 이 년이 지내야 된다. 자, 이게 중요하고요. 연접, 일단은 이제 수령할 때는 연접이라 해야 된다. 주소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농지만 있으면 가입할 수 있느냐? 자, 써놨죠. 가입 연령이 육십오 세인데 이천이십이 년, 자, 어제 제가 홈페이지에서 찾았거든요. 육십 세로 가입을 완화한다. 지금 시행령을 개정 중에 있습니다. 자, 끝납니다. 영농 경력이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이 꼭 이게, 어, 농정부 오 년 이상, 그건 아닙니다. 아니고, 아까 말했듯이 이장님의 확인서나 주민들의 확인서에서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년 이상 보유한 농지. 자, 그런 얘기예요. 연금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야, 오억이다 그러면요. 육십오 세에 맡기면은 백구십만 원. 아, 많이 받는다, 그죠? 백구십만 원. 백구십이만 원. 그러니까 일억에 삼십, 조금 올랐네요. 삼십팔만 원. 그러니까, 그럼 뭐, 삼백만 원 받으라 그러면 몇 억 있으면 됩니까? 백구십, 백구십. 한 팔억 정도 있으면 되겠죠? 삼팔 이십사, 딱 한 팔억 있으면 되겠네, 팔억. 그러니까 감정 가격이 한 팔억 정도 되면 되겠습니다. 팔억 정도 되면은, 어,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 감정할 때 감정 가격 곱하기 구십 퍼센트 해주거든요. 그래서 구억이 너무 좋아요. 구억 곱하기 구십 퍼센트는 팔억 천이 되잖아요. 그럼 팔억 천 되면 거의 삼백만 원 겁니다. 예. 백구십만, 아까 보니까 그죠? 백구십만 원인데 이제 이거는 이제 거주를 못하니까 그게 좀 문제죠. 아까 우리 주택 아파트는 백이십오만 원이었죠. 백이십오만 원. 그게 조금 약합니다. 이거는 거주가 되고, 주택연금은 거주가 안 되고 백구십만 원이고, 거기는 한 오억 되면은, 오억 되면은 한 이백 준다. 이렇게 뭐 괜찮은 거죠, 여러분들이. 자, 제가 그러죠, 한 번씩. 이억짜리 감정 이억짜리 여러분들이 사십 퍼센트 낙찰 받습니다. 그러면은 내 돈이 얼마 들어야 됩니까? 팔천 들어야 되겠죠? 팔천이 필요한데 대출이 팔십 퍼센트 보통 되더라. 육천사백이 대출이 되면은 내 돈이 천육백이 필요하고 취득세가 팔천만 원에 삼 점 사 퍼센트, 예로 한 삼백만 원, 결국 한 이천만 원 필요하네. 자, 다시요. 이억짜리를 사십 퍼센트 낙찰 받으면은 팔천에 낙찰 받으면 한 이천이 필요해요. 이천이. 그러면은 이제, 어, 소유자가 됐어요. 되고, 그 다음에 이억짜리가 오 년 지나가면은 사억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여러 오십사가 됩니다.
그럼 오 년 지나면 오십다섯 살 되면은 사억이 되고, 육십 살 되면은 팔억이 돼야 있어요. 그러면 삼백만 됩니다. 그럼 이천만 원 투자하고 팔억 정도 십 년 지나면 팔억이 된다, 그죠? 이억짜리가 팔억이 되면은 대출 받은 게 있잖아요. 육천사백. 그거는 이제 십 년 동안에 매년 육백사십만 원씩 꺼야 됩니다. 끄면은 잔고가 제로 되죠. 십 년 뒤에. 그러면은 이제 팔억 받으면은 한 달에 월 삼백만 원 받으면은 그때는 원장님한테 전화해야 됩니다. 전화 안 하고 막 그냥 택배로 소고기 이만큼 사갖고 보내줘도 내가 받습니다. 그것도 쓰리펄 이런 거 보내야지 뭐 애플 이런 거 말고. 자, 봅니다. 그 다음 가입자 사망시까지, 사망시까지 어, 부부가 다 사망할 때 받는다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노후에 필요한 돈은 적정 생활비가 부부가 이백육십팔만 원, 그죠? 이백육십팔만 원. 최소, 최소 단위입니다. 최소 단위. 핸드폰 쓰려고 하면은 한 삼백 정도는 있어야 그래도 핸드폰 쓴다 말입니다. 장점은 종신, 또 임대도 돼요. 아이고, 나 이제 육십 살 넘어서 농사 못 짓겠다 그러면은 임대 신청하든지 농어촌 공사 맡기든지 이러면 됩니다. 너가 좀 지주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방법은 개별 공시가의 백 퍼센트, 이 금액이 작죠? 이 작습니다. 주로는 감정 가격의 몇 프로요? 감정가격 몇 프로? 구십 퍼센트. 많이 주는 거죠. 전에는 칠십 퍼센트였어요. 칠십 퍼센트 하다가 또 팔십 퍼센트 하다가 또 법이 바뀌어서 구십 퍼센트까지. 구십 퍼센트 해주겠다. 그래서 최고 좋은 거는 구억 나오면 제일 좋아요. 구억 곱하기 구십 퍼센트, 팔억 천 되면은 막 삼백만 원 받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부부가 만약에 두 뭉쳐에 딱 하면은 육백씩 받는 겁니다. 삼백, 삼백씩. 어, 큰 게 두 뭉쳐에 딱 하면 받는 거예요. 자, 근데 개발제한구역 농지 될까 안 될까? 전답 과수원인데 그린벨트라. 자연녹지에 그린벨트라. 얘로 될까 안 될까?
아, 그건 안 돼요.
아니, 전답 과수원 되죠. 되는데 그린벨트라도 안 된다. 아까 단서가 없었어요. 됩니다. 자, 맹지인데 될까 안 될까? 맹지. 길도 없는 거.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아까 이게 맹지가 안 된다 하니까 단수가 없어요. 이거 잘 보세요. 조건에 보면은 자, 대상 농지 봅니다. 대상 농지. 전답 과수원으로서, 그죠? 실제 영농하고 있다. 이 년 이상 보유했다. 주소지가 연접하든지 삼십 킬로미터 들어온다. 자, 요렇게 지내면 된다겠지. 뭐 개발 제한구역이다, 맹지라서 안 됩니다. 이런 거 없잖아 지금. 그러면 된다. 너무 축소해서 할 필요 없어요. 이해가죠?
그럼 농사도 오 년 이상 지어야 되는데 그것도 꼭 농주부가 다 나와야 되냐? 그건 아니다. 그래서 농어촌공사 전화해 보니까 주로 되는 쪽으로 답을 주더라고. 맹지? 오케이. 개발제한구역? 오케이. 전답과수원? 오케이. 알겠죠? 임야? No. 목장용지? No입니다. 어, 그런 것만 중요하지. 막. 그러고 받고 또 주소 바뀌면 서류 바뀌면 못잡니까? 오케이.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자꾸 물어보지 말래. 그런 거 자꾸 상세한 걸 물어보지 말고, 그럼 어서 신청하면 막 웬만한 걸 해주겠다. 조건에 틀림이 없으면은. 자, 동주면 동두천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동두천에 삼십사 퍼센트 농지. 뭐, 괜찮죠? 서울 사람들이, 그죠? 어, 접근하기 좋습니다. 그 다음 충북 옥천에 삼십삼 퍼센트 농지. 요런 걸 가해서 뭐 막 거의 삼백만 원 받는 거죠. 낙찰 딱 받아고 이 년만 지나가면은. 그 다음에 충남 금산에 김해 생림면에 사십일 퍼센트, 경주에도 삼십사 퍼센트, 김해 한림면에 오십일 퍼센트, 의령에 사십일 퍼센트. 뭐 때가 되면 또 떨어지겠죠. 이번 안 팔리면. 그죠? 우리는 더 떨어질 수 있고, 보통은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것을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낙찰가가. 어, 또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억짜리를 한 삼억에 받으면 제일 좋아요. 구억짜리 삼억에. 그죠? 구억짜리 삼억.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하죠. 돌싱 돌라인 만났는데 한 사람은 돈을 삼억 있고, 한 사람은 삼억 있는데 농정부 없고, 한 사람은 농정부인데 돈은 제로고, 둘이 합치면은 월 삼백 받습니다. 합치게 하면. 그죠? 그럼 부부 인연도 맺고, 뭐 재혼을 하든지, 뭐 인연을 맺어가지고 다 하면은 이제 삼백만 원 받는다. 제가 한 번씩 농담삼아 얘기하죠. 어, 실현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일억 있으면은 백만 원. 내가 볼 때 그래요. 농지 사면 일억 있으면은 예로 삼억짜리 일억에 받죠. 그러면은 백만 원 받는 거고, 이백만 원 있으면, 이억 있으면은 한 육억짜리 받을 수 있어요. 육억짜리. 구억짜리는 삼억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낙찰을 어, 받아가지고 이제 일억 투자하고 월 백만 원 주고도 받는다. 그거 괜찮은 거예요. 숫자 괜찮습니다. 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십이 번. 경기도의 농지연금에 적합한 거 찾아본 게 많더라고요. 용인시, 그죠? 칠십 퍼센트, 화성시, 경기도 광주시 사십구 퍼센트, 그죠? 뭐 많죠. 그 다음 남양주 가깝죠. 사십구 퍼센트, 뭐 양평에도 사십구 퍼센트, 뭐, 뭐 숱하게 나옵니다. 찾아보면은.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경기도 농지 연금용 농지, 그죠? 경기도 양평에, 가평에, 고양시도 나오네. 고양시, 그죠? 삼십사 퍼센트. 좋죠, 그죠? 고양시면 바로 뭐 서울 아닙니까? 서울 붙은데 고양시고, 충주시, 일산에도 나오네. 일산 동구 사십구 퍼센트. 뭐 이런 거 다 뭐 괜찮은 거죠. 그 다음 봅니다. 농지증을 이제 여러분 낙찰 받으면은 이 받아야 되는데, 보니까 조금 애매해. 농지가 아니고 뭐가 해줄 것 같기도 아닐 것 같기도 또 묘가 많다든지 불법 건축물이라든지 이럴 때는 우리 수강생들이 정부 입사 가서 미리 신청해야 됩니다. 이거는 경매가 어, 구월 칠일이 경매인데 우리 수강생 보니까 구월 이일에 미리 받더라고. 미리 받아갖고 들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정부 입사 가서 신청하면 됩니다. 어, 진짜 애매할 때는 그냥 객관적 봐가지고 아 농지다 뭐 해주겠다 그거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애매한 게 있죠. 완전 산이다. 전답 과수원은 맞는데 보니까 나무가 있고 대나무가 많고 완전 산 같다든지 저기 또 너무 식당에 자라봐도 쓰다든지 그죠? 공장에 또 들어가고 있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있습니다. 뭐 건축물이 이상한 게 막 위에 들어가고 저기 농지정 내주지 않을 애매하다 싶을 때는 정부 입사해서 신청하면 된다. 미리 알겠죠? 낙찰 받기 전에 또 됩니다. 자, 어떨 때 이래야 합니다. 낙찰 받아야 해주지 뭐 낙찰 받는데 뭐 합니까? 해주라 그러면 근거도 없는데 그러면은 저한테 연락해요. 그럼 내가 한 두 페이지 만들어 놔겠습니다. 또 그거를 보내주니까 바로 또 해주더라고, 발급을. 해주지 마라 하는 근거는 없어요. 꼭 농지 낙찰 받아야 농증 해주겠다. 그런 거 아니에요. 농증 하는 것은 농업, 농사를 짓겠다 이런 의사표시거든요. 어, 그러면 해줘야 되는 거지. 꼭 낙찰을 받아야 너가 농증 발급을 해주겠다 말겠다. 그거는 저의 생각이고, 우리 농지법에서는 농사, 농지 낙찰 받아야 해준다 이런 건 없어요. 농사를 짓고자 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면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나 농사 짓겠다고 합니다. 어, 이 사가지고 낙찰 받아고 해줄 테니까, 농사 지을 테니까 농증 내놔라 이 말이거든요. 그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구월 칠일이 경매인데 미리 농증 자기가 신청해가지고, 어, 우리 수강생 보니까 물론 구월이 됐는데 대세가 떨어질까? 떨어졌대. 열한 명도 열한 명. 아유, 덜 봐 죽겠대. 상주에 갔더니 이 지분인데 불구하고 하나는 열한 명, 자기가 들어간 거는 열한 명 들어갔고 하나는 공유자 웃음에 서서 뺏겨버렸고 그래입니다.